우리 공부의 길 저자 김정환이 운영하는 학원에 찾아오신 끝내는 엄마, 끝내주는 엄마 김영희 작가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이렇게 만나게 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실제로 만나 보니까 페이스북보다는 상당히 미인이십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네.
우리 소장님 정말 실제로 뵈니까 더 멋지세요.
감사합니다. 서로 칭찬하는 분위기입니다.
<laughs> 네네, 칭찬 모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끝내는 엄마, 끝내주는 엄마, 김영희 작가님이 이 책을 쓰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평범한 옆집 엄마였습니다. 저희 큰아이 승우를 키우면서 그 태생부터 성인 자녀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그린 생생 리얼 스토리입니다.
그렇다면 성우가 결혼을 해가지고 임신을 했는데 첫 번째 아이 맞으시죠?
네네, 첫 아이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듣기로는 성우가 약간 좀 나올 때 작가님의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태교까지 해가면서 나올 때 무척 어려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22시간 진통 끝에 결국은 기가 걸려서 못 나오고 헤매다가 갑자분만을 하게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동굴과 터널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엄마의 뱃속에서 애가 나온다는 건 터널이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어차피 나와진, 네.
네, 맞습니다. 아이도 태어날 시기가 되면은 자기도 나올 궁리를 다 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깜깜한 터널에서 딱 앞이 막혔다고 생각해 볼 때 얼마나 당황스럽고 두려웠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나고 보니까요.
그러면 이제 난산 속에서 성우가 나올 때 무슨 어떻게 뭐 그런 약간 안 좋은 그게 좀 있었나요?
당연히 분리 불안증이 있었겠죠. 그건 저도 나중에 알은 거죠. 제가 초보 엄마였기 때문에 전혀 몰랐어요.
그렇죠. 네.
그런 거를.
그 당시에 작가님이 사는 시대에서는 애를 하나만 낳자는 그런, 딱 하나만 낳자는 그런 말이 좀 나왔는데, 그 승우가 외동이 맞죠?
네, 네네.
그러다가 유치원에 가서 승우가 엄마의 곁을 떠나서 유치원에 가니까 어떤 일이 좀 발생이 좀 되나요?
33개월의 아이를 이제 사회성을 키우고자 해서 보냈는데요. 잘 떨어지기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달 후쯤 학부모 총회가 있어서 갔더니 원장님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승우가 자폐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러는 거예요.
네, 자폐기요?
네.
자폐기란 말은 그냥 사회생활 좀 적응을 못하고 말도 못하는 그런 현상, 어머 세상에.
네. 저는 너무 놀라웠죠. 저희 아이가 전혀 그런 기색이 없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까? 정말 굉장히 의아하고 속상하고 황당했어요.
그러면 자폐증 있는 성우가 그러면 커가면서 어떻게 극복했던 그런 스토리가 이 책에 녹아 있다는 그 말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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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저는 이제 그 아픔을 누구한테도 이야기를 못 하겠어요.
네.
그런데 얘가 분명히 그거는 아니라는 거는 저는 알죠. 그래서 이제 제가 육아책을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그 주정일 박사님이 이미 지금은 돌아가신 분인데 난산한 아이가 분리불안증이 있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아, 맞다. 그러면 분명히 저는 거기서 확신을 갖게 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그런 속에서 그러면 자폐증을 뭐 어떻게 뭐 좀 책을 읽어줬나요? 아니면 스스로 성우가 이겨내려고 노력했던 그런 현상이 좀 보였나요? 아니, 어떻게?
많이 그 대화를 했죠. 그리고 책도 많이 읽어주고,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특히 얘는 6개월부터 그려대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펜 잡을 시기부터 지렁이 같이 그리고 뭐 그래도 그걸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허용해주고 같이 놀아주고 같이 호흡하면서 그렇게 스킨십하고, 네, 그랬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성우의 자폐증 그런 그게 어떻게 보면 유치원 선생님이 잘못된 오진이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 당연하죠.
예.
네네.
왜냐면 유치원 선생님은 들어오는 유아생들에 대해서 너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유치원 선생님 처음에 봤을 때는 자폐증이었지만 그 작가님의 그런 노력에 의해서 그런 자폐증 증상이 없어지고 초등학교에 갔을 때는 공부를 좀 잘 했나?
네. 네.
네,
올백도 맞고 반장을 하고 그러면서 아주 사회성도 좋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건대 우리 부모들은 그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죠.
네, 네,
아이들은 아직 이제 시작하는 아이들이잖아요. 걔가 모든 것을 다 100% 보여주는 지금 다 완성 단계가 아닌데 우리는 거기에 너무 휘둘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엄마의 지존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죠.
근데 책 내용에 보면 하루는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요건 대체 무슨 내용인가요?
네, 결국은 자기가 모든 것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저는 일부러 어려움을 줬습니다.
네,
스스로 설 수 있게, 엄마가 없어도 결국은 저는 자식 키우기라는 것은 홀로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일부러 그 책에 여러 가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는 그런 아픔들을 일부러 주고 경험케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공부란 아픔을, 타인의 아픔을 내가 경험해 보는 것이 진짜 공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럼 저는 이제 뭐랄까, 공부의 길을 책을 쓴 저자로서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좀 많이 해왔습니다.
네.
그럼 지금 김영희 작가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생각도 될까?
네.
일반적이지 않았던 그런 성우가 자폐증을 앓고 있는 학생들도 에도 명문대를 갈 수 있도록 작가님의 그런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저는 이제 특별하게 노력한 것보다도 아이가 모든 거를 잘잘못도 스스로 선택하게 했고, 그거를 통해서 자기가 깨닫고 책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리고 잔소리와 꾸중은 거의 저는 참고 그거를 견뎠죠, 사실은.
네. 어떻게 보면 그 작가님의 생각과 제가 이 공부의 길 책에 넣어뒀던 부모와 자녀 간의 그런 대화의 그런 기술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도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로 이야기를 해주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자식을 기르기는 종합예술이 봐도 될까요?
예. 저는 그렇게, 제가 책에도 표현했습니다. 정말 그 자식 기르기는 정말 종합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책을 읽고 난 후에 정말 평범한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엄마나 아빠의 노력으로 좀 명문대에 갈 수 있는, 갈 수 있다고 봐도 될까요? 어떻게?
충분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은 인공지능 시대이잖아요.
네.
네. 앞으로는 공부가 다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가 어느 분야인지, 김연아나 박지성에게 공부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네. 네.
저는 저희 승우들 이제 되돌려 보니까 결국은 승우한테 공부란 게임북 스토리를 만드는 게 공부였더라고요.
네.
그런데 우리는 이 책상머리에 앉아서 늘 책을 펴놓고 공부하는 것만 원하잖아요, 부모는.
그렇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지금에 와서는 책과 사물과 자연과 이런 관계들이 어떤 인연으로 돼서 아이를 성장시키고 그게 큰 인연으로 자기를 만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승우가 정말 이렇게 학원에서 제시하는 포트폴리오가 없었지만 김영희 작가님 직접 만들어줘가지고 이렇게 네.
네. 모아놓은 것들, 어려서부터 얘가 그렸던 거, 만들었던 것들을 사과박스 한 네다섯 개 만들어 넣었던 거예요. 모아놨던 거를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이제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현재 그러면 성우라는 이제 아이는 이제 지금 장성을 해가지고 사회생활을 잘 하고 리더로서 잘 커나갈 수, 네,
네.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정말 취미와 적성과 직업이 같으면은 어떻게 보면 행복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네.
얘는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머니들한테도 아이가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이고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어려서부터 키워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작가님이 이제 앞으로 나가고 싶은 방향이나 뭐 그런 게 좀 있습니까? 뭐 강연이나 이런 걸 한다.
네, 저는 이제 지금도 전국구로 활동을 하면서 많은 학부모님들을 만납니다. 제가 이제 간절히 원하는 거는 결국은 그거죠.
네.
어려서부터 자기의 의사표현을 확실하게 할 수 있게끔 허용해주고 모든 체험을 스스로 탐구할 수 있게 하며, 응? 그런 것들을 허용한 다음에 충분히 기다려줘라 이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바로 이 책이 이제 우리 그 끝내는 엄마, 끝내주는 엄마 김영희 작가님의 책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봐주시고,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이 세상에는 엄마가 없어도 자식이 잘 살 수 있게 결국은 홀로서기 하기 위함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정신적 퇴출을 빨리 끊어라 이거죠. 과잉보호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기를 바라지는 않으시나요? 그러면 결단코 그 아이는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40살이 되어도 결국은 부모한테 의지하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픈 마음 속에서라도 속사랑으로 우리는 아이들한테 역경을 주셔서 그 역경이 이한테 경험이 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우리 끝내는 엄마, 끝내주는 엄마 김영희 작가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잘 하셨습니다.